비상대피 요령을 알려드립니다. 현재 여러분이 계신 곳은 강동문화복지회관 대공연장 분장실입니다. 분장실 비상구는 무대를 바라보는 기준으로 뒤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소화기 소화전 위치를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비상시 직원의 안내에 따라 노약자와 여성을 먼저 배려하여 주시고 대피로를 통해 신속하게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비상시 대피 요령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노인, 어린이, 임산부를 먼저 배려해 주세요. 손수건 등으로 코와 입을 막고 자세를 낮춰 이동하시기 바랍니다. 대피 시 엘리베이터를 이용하시면 안 됩니다. 지진을 느끼면 좌석에서 즉시 머리를 감싸고 진동이 멈출 때까지 그대로 앉아 있으세요. 안내자의 지시에 따라 공연장 밖 주차장이나 넓은 공간으로 대피하세요. 감사합니다.